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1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3장은 느헤미야의 추가적 개혁 5가지를 소개합니다. 지금까지 느헤미야는 12년 동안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성벽을 재건하고 공동체 건설에 헌신했습니다. 잠시 페르시아를 다녀온 후 두 번째 개혁을 추진합니다. 첫 번째 개혁이 주로 경제적 면에서 초점을 맞추었다면 두 번째 개혁은 공동체 내 다양한 문제를 다룹니다. 1절에서 9절은 공동체 정체성 확립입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 재위 20년에서 32년까지 12년 동안 유다 총독의 자격으로 예루살렘에서 활동했습니다. 12년이 지나자 느헤미야는 자신이 이전에 아닥사스다 왕에게 약속한 대로 다시 페르시아로 돌아갔다가 이후 왕의 허락을 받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에 머문 기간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약 2년에서 3년 정도 걸렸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시 돌아온 느헤미야는 자신의 부재 기간 중 공동체 안에서 우려스러운 사건들이 발생했음을 알게 되는데 그것은 거룩한 공동체의 정체성을 위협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곧바로 자신의 두 번째 임기의 개혁을 추진해 나갑니다. 그 첫 번째는 귀한 공동체로부터 섞인 무리를 분리하는 일입니다. 1절의 그날은 불특정 시점을 가리키는데 그전 문맥의 그날과 관계되기보다는 13장 4절에서 7절에 나와 있는 대로 느헤미야가 다시 유다 총독으로 귀환한 이후에 어느 시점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불러 모아 모세 율법을 듣게 합니다. 원문은 그날 백성의 귀에 모세의 책이 낭독되었다로 되어 있어 이 모임을 주도한 사람이 누구인지 명시하지 않고 있지만 정황상 느헤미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낭독한 본문은 이방 민족과의 관계를 다루는 신명기 23장 3절에서 5절로 이 규정에 의하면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신명기의 문맥에서 하나님의 총회는 제의적 모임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총회에서 암몬과 모압 사람을 배제하는 이유는 그들이 이스라엘의 가나안 행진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낭독한 율법의 말씀을 듣자 그 자리에 참석한 백성들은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섞인 무리를 회중으로부터 분리합니다. 여기에서 섞인 무리는 당시 유다인과 함께 거주하는 주변 국가 사람들이거나 이방인의 결혼을 통해 태어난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서 섞인 무리를 분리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분명치 않지만 아마도 이방인들은 거룩한 성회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것은 느헤미야의 관심이 귀한 공동체를 거룩한 공동체로 세우는 데 있음을 보여줍니다. 귀한 공동체의 정체성 확립은 당시 느헤미야에게 절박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이후 느헤미야는 본격적으로 공동체 개혁 작업에 착수합니다. 느헤미야가 발견한 또 하나의 문제는 제사장 엘리아십의 잘못으로 인한 성전의 오염입니다. 당시 제사장 엘리아십이 친밀한 관계를 맺은 도비야를 위해 성전 안에 큰 방을 마련해 둔 것입니다. 느헤미야서에서 도비야는 암몬 사람으로 성벽 재건 공사를 방해한 대표적 인물입니다. 그렇지만 도비야는 당시 몇몇 유다 지도자들과 결혼 관계를 통해 유대를 맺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느헤미야가 잠시 페르시아로 돌아간 사이 암몬 사람 도비야가 성전의 한 방에 살면서 성전 곳간을 사적인 용도로 사용한 것입니다. 4절에서 5절의 방으로 번역된 단어는 7절의 방과 달리 창고의 의미로 쓰입니다. 이 방은 백성들이 바친 제물, 십일조, 거제물들을 저장해두는 장소, 즉 성전 곳간입니다. 아마도 도비야는 상업적인 목적으로 이 방을 쓰고 있었고 엘리아십은 그를 통해 부당한 이익을 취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시점이 자신이 페르시아에 잠시 머물러 있을 때임을 밝힙니다. 느헤미야는 12절에 예루살렘 사역을 마치고 페르시아로 돌아갔다가 아닥사스 왕에게 요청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엘리아십과 도비야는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느헤미야의 귀국 시점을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해 한 일을 들은 느헤미야는 깊은 상실감에 빠집니다. 느헤미야는 암몬 사람 도비야가 성전 안에 머물고 성전 곳간을 사적 용도로 사용하는 것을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는 것으로 간주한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이런 반응에는 제사장 엘리아십에 대한 분노와 실망감도 작용했을 것입니다. 제사장은 성전의 거룩함을 지켜야 될 책임이 있는 사람이고 백성들에게 본을 보여야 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곧바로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도비야의 가구들을 모두 밖으로 내던지고 그 방을 정화합니다. 그리고 원래 있었던 성전 기물들과 제물들을 다시 그곳으로 들어놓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장소요 거룩한 처소인 성전을 다시 정결케 합니다.
10절에서 14절은 레위인에 대한 배려입니다. 느헤미야의 두 번째 개혁은 제2 종사자의 처우 개선에 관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곧바로 도비야가 어떻게 성전 곳간에서 거주할 수 있었는지 조사에 착수합니다. 그 결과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레위인들에게 돌아갈 십일조와 거제물들을 내지 않아 성전 곳간이 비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당연히 성전에 거주할 성전 종사자들이 성전에 머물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이 때문에 레위인들과 성전 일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직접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농사를 지어야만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느헤미야는 관리들을 불러서 그들이 해야 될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을 꾸짖습니다. 이후 백성들이 가져온 곡식, 포도주, 기름의 십일조가 다시 곳간에 채워지게 됩니다. 느헤미야서에서는 십일조에 대한 규정을 특별히 강조합니다. 그 이유는 예루살렘의 성전 제의가 올바로 시행되기 위해서는 레위인을 비롯한 제2 종사자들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활동했던 말라기 선지자가 선포했던 메시지도 이런 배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문제를 처리함에 있어서 1차적으로 백성들을 올바로 지도하지 못한 관리들의 책임을 묻습니다. 그들은 얼마 전에 하나님과 백성 앞에서 이런 일이 결코 일어나지 않겠다 약속했던 사람들입니다. 지도자들의 임무 태만을 책망한 후 느헤미야는 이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 구체적 조치를 취합니다. 먼저 레위인들을 불러 모아 자신들의 위치로 돌아가도록 합니다. 네 사람을 지명하여 백성들이 내는 십일조를 감독하도록 합니다. 여기에서 느헤미야는 다양한 그룹의 사람들이 참여하도록 하여 투명성을 기하고자 합니다. 본문은 느헤미야가 이들을 세운 이유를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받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이다 라고 밝힙니다. 충직한으로 번역된 단어는 신실함, 충성스러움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들의 직무는 백성들에게서 거두어들인 곡식과 십일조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분배하는 일입니다. 끝으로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느헤미야가 잊지 말라라고 한 선한 일은 하나님께 대한 변치 않는 충성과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사랑을 나타냅니다. 결국 느헤미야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성전에 대한 관심으로, 성전에 대한 관심은 하나님의 종들에 대한 배려로 표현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가 단호하게 도비야의 세간을 내어던지고 흩어진 레위인들을 불러 모으며 십일조를 회복시켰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느헤미야의 정화가 필요합니다. 우리 마음과 삶의 영역에 깊숙이 들어와 거룩함을 해치고 세상의 가치관과 타협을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느헤미야처럼 단호하게 이것은 내 삶의 거룩한 골방일 수 없다라고 선언하며 내어던지는 결단을 하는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무너진 성벽보다 더 무서운 것이 무너진 영적 경계이며 재건된 성전보다 더 지급한 것이 정화된 마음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어느새 세상의 마음에 빼앗겨 저희 마음의 성전이 더럽혀졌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저희가 알게 모르게 엘리아십처럼 세상의 불의와 타협하고 도비야와 같은 이기심, 물질주의, 안일함이 성전의 가장 거룩한 골방을 차지하도록 허용했던 저희를 용서해 주옵소서. 저희의 눈이 어두워져 레위인들이 밭으로 도망가듯 주님의 사명의 자리를 떠나 세상의 염려와 생존의 문제만 급급했던 저희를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 이제 저희에게 느헤미야 같은 단호한 영적 용기를 부어주옵소서. 말씀의 율법책을 들을 때 즉각 순종하여 섞인 무리를 분리했던 백성들처럼 저희도 우리 안의 모든 불순물과 타협의 잔재들을 단호하게 내어 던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When the enemy tried to shake me, still your promise stood so strong. You are faithful through the battle. You are with me all day long.
You strengthen my hands, you steady my.